며느리의 독설에 결국 손녀 돌보는 걸 그만뒀습니다. 재혼한 지 3년이 다 되어갑니다. 저는 평생 자식을 갖지 못했지만 남편의 4살 손녀가 너무 사랑스러워 친손녀처럼 아꼈어요. 며느리가 가끔 손녀를 맡기면 정성껏 돌봤어요. 지난 주말도 그랬습니다. 손녀가 거실에서 뛰어놀다 소파 모서리에 이마를 부딪혔어요. 살짝 까져서 피가 났지만 심하게 다친 게 아니라서 연고 발라주고 아이스크림 사주니 씩씩하게 웃더군요.
할머니, 하나도 안 아파요.
그런데 며느리가 와서 손녀 이마를 보자마자 얼굴이 돌변했습니다.
아니, 어머니, 제대로 봐주시는 거 맞아요? 이게 뭐예요, 진짜?
미안해. 넘어졌는데 연고 발라줬어. 괜찮을 거야. 그러자 며느리가 더 큰 소리를 했어요.
어머니, 자식도 없으면서 애 키우는 게 뭔지나 알아요? 자기 배 아파서 낳은 애였으면 이렇게 대충 했겠어요? 아, 진짜 답답해.
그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평생 자식을 갖지 못한 제 아픔을 그렇게 후벼파다니 손끝이 떨려왔어요. 당장 나가! 다시는 손녀 맡기지 마! 그날 저녁 남편에게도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당신 손녀 돌볼 거면 당신이 회사 나가지 말고 봐. 자식 낳아본 적 없는 사람은 손녀 돌볼 자격도 없으니까. 남편이 대신 사과했지만 아직도 가슴이 찢어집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